내 사업을 해보고 싶은데 무슨 준비를 해야 할지 모르겠다. 사업에 관심은 있지만 괜히 일벌렸다 돈 날리고 시간 낭비만 할까봐 무섭다. 이런 분들 많으시죠? 이런 분에게 제가 1초의 망설임도 없이 항상 드리는 조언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사업가는 고객들의 지갑을 능수능란하게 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그들의 속마음을 읽어내는 능력을 무조건 기르셔야만 합니다. 솔깃하긴 한데 무슨 궁예의 관심법도 아니고 남의 속마음을 읽는다? 이게 가능한 일일까 싶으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딱 두가지만 공부하고 연습하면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진짜냐고요? 삼성전자, 쓰리인사이드, SK텔레콤, CJ온스타일 등 국내 대기업의 대표적인 사내 창업팀들을 포함해서 300개가 넘는 창업팀들을 지난 14년간 코칭하면서 깨달은 사실이니까요. 한번 믿고 들어보세요. 분명 여러분도 고객들의 속마음을 뒤늦는 기가 생길 거라고 14년차 창업 코치이자 벤처투자 심사역으로서 아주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고객들의 지갑을 열기 위해서는 그들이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 그 은밀한 속마음을 제대로 읽어내서 이를 정확하게 공략해야만 합니다. 근데 남의 마음을 읽는다는 거, 남의 속마음을 읽는다는 거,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죠. 그래서 저는 이 능력을 기르기 위해 1. 그들의 실제 경험을 묻는 요령, 그리고 2. 고객들이 남긴 흔적을 활용하는 방법을 꾸준히 공부하라는 조언을 늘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이 얘기를 좀 자세히 드리려고 하는데요. 근데 제 말을 듣고 뭐? 흔적? 경험? 무슨 소리지? 아니, 근데 그게 왜 필요해? 그냥 고객들한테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맞습니다. 물어봐서 제대로 된 답만 들을 수 있다면야 굳이 이렇게 삥 돌아갈 필요가 애초에 없겠죠. 근데 여기서 정말 꼭, 꼭, 꼭 기억하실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바로 고객들은 거짓말을 한다는 점입니다. 쉬운 예로 남성분들 중에 마음에 드는 여성분에게 너는 어떤 스타일의 남자를 좋아해? 어떻게 너랑 사귈 수 있니? 라는 질문 해보신 분들 분명 계시죠? 그러면 보통은 여성분들이 뭐라고 대답하던가요? 나는 자상하고 이해심 많은 남자가 좋아. 나는 우리 아빠 같은 사람이 좋아. 나는 착한 남자가 이상형이야. 같은 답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 여성분이 실제로 사귀었던 남친들을 좀 알아보니 자상하고 이해심 많은 sweet guy가 아니라 죄다 치명적인 매력의 나쁜 남자 스타일이다. 이거 꽤 흔한 상황이죠. 이때 우리는 이 여성분의 말과 실제로 사귄 남성들, 즉 팩트 중에서 어떤 걸 더 믿어야 할까요? 아니, 과연 어떤 것이 이 여성분의 진짜 취향, 속마음에 가까울까요? 누가 봐도 후자겠죠. 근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고객들이 거짓말을 한다는 말이 그 사람들이 나쁜 사람이라 우리를 속일 의도로 거짓말을 한다, 이 뜻은 절대 아닙니다.
인지심리학에 따르면 인간은 원래 본인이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 스스로 잘 모른다고 합니다. 이건 무의식의 영역이니까요. 게다가 우리의 기억은 있었던 일을 마치 사진처럼 있는 그대로 정확하게 저장하지 않고 보통은 이렇게 왜곡되는 특징이 있죠. 그래서 이 점을 미국의 심리학자 제롬 브루너는 기억은 진실 말고도 여러 주인을 섬긴다. 그리고 엘리엇 애런스는 기억은 미덥지 못하고 자기 기준으로 판단하는 역사가이다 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어떠세요? 듣고 보니까 왜 제가 고객들의 거짓말을 믿지 말고 진짜 속마음을 알아내는 방법이 필요하다고 말하는지 공감이 좀 되시죠? 이걸 모르면 저는 이러이러한 기능만 추가해 주시면 이거 살 것 같아요 같은 아무 실속 없는 공허한 고객들의 거짓말에 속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저는 이렇게 여러분이 사업을 준비하고 시작하면서 모르고 있으면 정말 큰일 나는 중요한 인사이트, 정보, 지식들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요긴한 내용들 앞으로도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부터 고객들도 모르는 속마음을 알아내는 아주 유용한 도구인 경험과 흔적을 활용한다는 게 과연 어떤 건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어렵게 전문적인 용어 같은 거 말고 저의 실제 코칭 사례를 하나 얘기 드려볼게요. 도서구매와 관련된 서비스를 개발하려던 어느 사내 창업팀이 있었습니다. 일단 이분들은 타깃 고객이 한 달에 2번 이상 서점에 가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일단 이런 사람들을 직접 만나서 책을 주로 어느 서점에서 구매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고르는지 등등에 대한 심층 인터뷰, 즉 in-depth 인터뷰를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좋은 접근이죠. 근데 고객 인터뷰를 해온 내용들을 쭉 듣다 보니까 응? 사람들이 이런다고? 왜 나는 아닌 것 같지? 라는 의구심이 아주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분들 한 달에 서점 2번 이상 실제로 가는 분들 맞아요? 혹시 확인하셨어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요. 확인해 볼 생각은 못 했는데요? 그냥 그렇다고 해서 인터뷰 해온 건데? 라는 답을 하시더라고요. 역시나요. 그래서 저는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나는 이 답변이 솔직히 그들의 진짜 속마음, 진짜 모습이 아닌 것 같은 의심이 든다. 그러니까 확인차 인터뷰를 몇 명만 더 해보자. 대신 첫 인터뷰는 내가 직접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 인터뷰랑 뭐가 다른지 차이점을 한번 발견해봐라. 자, 그렇다면 저는 과연 인터뷰를 어떻게 진행했을까요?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힌트 하나 드리자면 저는 기억은 믿지 않고 실제로 벌어진 일, 팩트만 건드립니다. 자, 제가 가장 먼저 한 질문은 이래요. 땡땡님은 한 달에 2번 정도 서점 가시잖아요. 그럼 핸드폰 꺼내셔서 스케줄러 같은 거 보시면서 지난달에 며칠에 어느 서점을 가신 건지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그리고 그때 어떤 책 사오셨는지도 좀 알려주세요.
그랬더니요, 이분이 잠시 핸드폰을 이렇게 보다가, 아, 근데 지난달이 5월달이었잖아요. 가정의 달이라서요. 부모님 뵈러 본가도 좀 갔다 오고 어린이날 조카랑 시간 보내고 뭐 이러다 보니까 바빠갖고요. 지난달에는 서점에 한 번도 못 갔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물었습니다. 아, 그쵸. 5월에는 다들 가족들 챙기느라 좀 바쁘죠. 그러면 4월달 기록들 보시면서 며칠에 어느 서점 가셨고 또 어떤 책 사셨는지 대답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또 핸드폰 한참 보시다가, 아, 제가 4월에 좀 바쁜 일이 많아갖고요. 서점 못 갔네요. 저 원래 서점 진짜 자주 가긴 하는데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3월, 2월, 1월 실제 핸드폰에 남아있는 기록들을 보면서 실제 서점에 간 실제 경험을 묻다 보니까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분은 그에 들어서 실제로는 단 한 번도 서점에 가지 않았더라고요. 그리고 민망하셨던지, 아, 시간이 너무 빨라요. 저도 제가 원래 서점에 자주 가는데 이렇게 오래 안 간지 몰랐어요. 저 원래 진짜 서점 자주 가긴 하는데요. 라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처음 듣는 분들은 좀 놀라셨을지 모릅니다만 사용자 인터뷰, 고객 인터뷰를 직접 진행했거나 참관인으로 참여한 지가 벌써 20년 다 돼가는 저에게는 아주 흔한 상황입니다. 이래서 기억의 왜곡이 무섭고 고객들이 거짓말을 한다는 거죠. 이걸 모르고 고객들이 하는 말을 액면 그대로 다 믿으며 정말 사업 방향이 산으로 갈 수 있으니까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건 그렇고 혹시 제가 아까 드린 질문 답 찾으셨나요? 제 방식이 여러분들이 아시는 일반적인 인터뷰 방식이랑 뭐가 달랐죠? 바로 실제 기록을 꺼내놓고 실제로 벌어진 일에 대해서만 질문을 했다는 거죠. 여기서 기록을 다른 말로 바꾸면 흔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흔적이 고객들의 속마음을 읽는 진짜 중요한 단서입니다. 왜냐고요? 어떤 일이 실제로 벌어져야만 흔적이 남거든요. 바로 이 흔적이 고객들의 말보다 훨씬 더 그들의 속마음에 가깝습니다. 그럼 어떤 게 고객들의 흔적일까요? 고객들이 검색해본 검색어들, 최근 구매한 제품들의 구매 내역들, 그리고 SNS에서 좋아요를 눌렀거나 저장해 놓은 내용 등등 이런 게 다 전부 흔적이죠. 근데 듣고 보니까 데이터랑 비슷하죠? 맞습니다. 고객들이 남긴 흔적, 전문 용어로는 residue라고 부르는 게 바로 고객 데이터의 실체예요. 이 말을 듣고 보니까 왜 고객 데이터를 들여다보는 게 중요한지 이해되시죠? 데이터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고객들이 실제로 무엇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 어떤 고민을 진짜로 하고 있는지, 실제로는 뭘 좋아하는지 그들도 모르는 은밀한 속마음을 엿볼 수 있으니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저는 며칠에 어느 서점을 갔느냐처럼 실제 있었던 일을 아주 꼬치꼬치 물어봤잖아요. 마치 검사가 범인을 취조하듯이 말이죠.
놀라실지 모르지만 여러분이 아주 효과적으로 고객 인터뷰, 사용자 인터뷰를 하고 싶다면 검사나 경찰 수사관처럼 질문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강압적인 말투를 쓰라는 게 절대 아니고요. 벌어진 일만 구체적으로 물어보라는 뜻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검사가 주인공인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그 검사가 범인에게 뜬금없이 당신 앞으로도 이러이러한 상황 생기면 범죄 저지를 생각이 있어 없어? 라고 질문을 한다면 여러분이 듣기에도 뭐야 저걸 왜 물어봐? 바보야? 싶으시죠? 근데 이 바보 같은 질문이 알고 보면 앞으로 저희가 이러이러한 기능을 가진 제품을 출시하면 구매하시겠어요? 이거랑 완전 똑같은 질문입니다. 이런 질문 한 번이라도 하셨던 분들 이쯤에서 현타 한번 세게 오셔야 돼요. 대신 검사나 경찰은 사건 당일 어디에 있었는지, 거기서 뭐 했는지, 누구랑 있었는지, 피해자는 어떻게 아는 사람인지, 피해자를 마지막으로 본 건 언제인지 등등 실제 있었던 일만 물어보죠. 그러다가 아까는 피해자가 누군지도 모른다더니 방금 그 여자라고 했지. 피해자가 여자인 건 어떻게 안 거야? 라고 허를 찌르죠. 자, 이렇게 함정에 빠진 범인처럼 고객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스스로 숨겨진 속마음을 말하게 하려면 앞으로 고객 인터뷰나 사용자 인터뷰를 할 때 실제 벌어진 일, 실제 경험하고 있는 것만을 물어봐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이런 식으로 질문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실제로 이런 인터뷰 방식을 전문 용어로 cognitive 인터뷰, 즉 인지과학적인 인터뷰라고 하니까요. 관심 생기신 분들은 한 번쯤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흔적과 경험, 이게 무슨 소리인지 이해되시죠? 오늘 소개드린 두 가지 내용들 잘 기억하시고요. 1. 내가 뭔가를 알거나 확인하고 싶을 때 어떤 흔적을 뒤지면 좋을까 판단하는 훈련. 그리고 2. 실제 벌어진 일, 실제 경험만을 묻는 방식의 고객 인터뷰를 하는 연습을 꼭 해보세요. 근데 이게 듣는 거랑 다르게 실제 해보면 분명 쉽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계속 공부하고 꾸준하게 연습하시면 분명 여러분의 경쟁자는 갖지 못한 고객의 지갑을 활짝 여는 중요한 능력을 갖게 되실 거니까요. 꼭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